우리 침착맨이 나와주셨.
아, 나 이런 부탁 진짜 못하는데.
저 담당 PD인데요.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평소에 팬인데 이렇게 뵙게 돼서 아주 간단한.
진짜. 아, 영광입니다. 예. 상금 걸고 뭐 퀴즈 하나 보다.
그쵸, 그쵸, 그쵸.
퀴즈 하나 보다. 아, 나 좋아해, 퀴즈. 예.
아, 퀴즈 좋아하세요?
예.
빼고 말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
빼고 말하기, 빼고 말하기.
빼고 말하기.
세 글자 빼고 직업 이름.
코미디언.
복수.
엿장수.
네. 순서는 조세호 씨부터 시작해서 장우영 씨, 그다음에 침착맨 씨,
네.
침착맨.
주우재 씨, 홍진경 씨까지 이렇게.
이거 어려워.
편도죠, 편도.
네 글자 빼고 걸그룹.
아이브.
레드.
아, 핑클 있는데 핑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지금.
아, 그러네. 강남이니까 정신이 없다.
그 캐릭터를
에어컨 바람 때문에 정신이 한 개도 없어.
저기 진성이 침착맨 그 딸이랑 있다 왔으니까.
한 번 더. 지금 막 울면서 갔대. 아빠랑 더 놀아야 되는데.
제가 헷갈렸는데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고 이렇게 하면 맞추는 거고.
그쵸, 그쵸, 그쵸.
그죠?
아.
자, 한번 다시 그러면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갑니다.
네.
영어 빼고 과자 이름.
영어 빼고 과자 이름. 하나, 둘, 셋. 고래밥.
둘.
바나나 아씨. 바나나 아씨.
야. 많잖아. 감자깡, 새우깡, 자갈치.
자갈치.
짱구, 짱구.
팝콘 다리. 아, 됐어.
그리고 소영이는 울면서 갔고 형수님이 또.
결혼기념일이네.
저요.
진짜?
아.
자, 이제 다시 할게요. 새롭게.
침착맨 씨 좀 퀴즈 푸시는 모습을 좀 어쨌든 보고 싶어서.
진짜.
그러면은 아, 그런 게 당연하죠.
네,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몰입하게 되네, 이게.
영어 빼고 영화 제목.
영구와 땡칠이.
칠미도.
쉬리.
내부자들.
감시자들.
근데
쉬리, 쉬리.
임정, 이거 임정.
쉬리.
쉬리 괜찮나?
쉬리 영어인가?
쉬리 순 우리말일걸?
쉬리 순 우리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쉬리.
맞아.
순 우리말.
나 잠깐만 검색해. 쉬리 영어인가요?
북한어.
순 우리말.
한국어 단어입니다.
한국어 단어.
AI가 알려줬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조정욱.
성공하겠습니다.
와.
성공.
2만 원.
아, 근데 재밌는데? 재밌는데.
괜찮으세요?
예.
아, 침착맨 씨 혹시 이거 어떠세요? 침착맨 씨 혼자 도전하셔가지고 바로 성공하시면 10,000원 더 드리는 걸로.
예. 예.
아, 좋지.
예, 할래요.
3초 안에 맞뜨지 않고 퀴즈에 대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예.
네 글자 과자 이름 5개.
초코파이, 바나나킥, 오징어집, 고구마깡. 뭐야 또, 포테토 칩!
마데카솔, 마데카솔.
과자를 마데카솔.
아, 망하랬다.
아, 옆에서! 대구 아저씨가 옆에서 막 헷갈렸잖아요.
야, 왜? 나 가만히 있었어요. 아, 와예, 가만히 있었는데.
마가레트 먹어, 마데카솔 먹었다 큰일 나.
아니, 포테토 칩.
목구멍 막혀.
한 번만 더 해보시겠어요?
할 것 같았는데.
대한민국 탑 모델 5명.
한 번 더. 주우재! 이수혁! 이혁수!
홍진경.
홍진경!
땡!
주승환! 나.
그래도 홍진경.
아, 홍진경, 아니, 우재가 홍진경이라고 한 거야.
누나
아, 진짜?
아, 옆에 앉았는데 아예 뭐.
지금.
이수혁하고 이혁수라고 한 거는.
아, 두 분 다 모델이신데 정체성이 좀 다르지.
아니.
이수혁으로 있을 때, 이혁수로 있을 때랑.
장윤주! 아, 장윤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죠?
이거 편집 되나? 넣을 수 있나?
장윤주를 좀 긴박하게 한번 외쳐줄 수 있어요?
어떻게, 나 방송을 몰라서 어떻게 하는 거야? 장윤주 이렇게 해야 돼?
장윤주야! 이렇게.
아, 그런 거구나. 그런 게 있는 거구나.
한번 해보시겠어요? 장윤주! 이렇게.
장윤주!
오케이, 정답!
됐다!
된 거야?
야!
된 거야?
10,000원!
3만 원!
요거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최악이다. 손님 모셔놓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똥개 훈련 시킨 거야. 똥개 훈련 시키는 거예요, 지금 뭐, 우리 막?
손님 모셔놓고.
한 번 더. 주우재! 이수혁! 이혁수! 홍진경! 야! 장윤주!
오케이, 정답!
됐다!
된 거야?
야!
이렇게 큰 돈은 계획이 없었지만 잘해주셔서 3만 원 저희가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예!
네.
침착! 침착!
난 그 예능에서 하는 막 차에서 이렇게 하는 거.
게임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게 분위기가 엄청 화기애애하네요. 촬영장이 진짜 촬영장 같지가 않아요.
진짜 감사했습니다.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팀장님, 그리고.
나중에 제대로 모실게요.
아유, 별 말씀.
아, 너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불러주셔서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병건아, 전화할게.
예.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